25살에는 몰랐지만 35살에는 알게 된 것. 식사 후에 발을 마사지하는 것은 단순히 편안한 게 아니라 건강에도 좋다는 사실이에요. 이 쉬운 습관을 놓치지 마세요. 한번 시도해보시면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알려드릴게요. 소화는 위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온몸이 함께하는 노력이 필요해요. 식사 후에 발을 마사지하면 지친 근육을 푸는 것 이상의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. 사실 소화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. 과학적인 설명을 해드릴게요. 발 마사지는 위와 장에 연결된 혈자리를 자극해요. 이는 혈액순환을 돕고 신경을 안정시키며 심지어 더부룩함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게다가 식사가 끝났고 이제 몸을 재정비할 시간이라는 신호를 보내는 좋은 방법이기도 해요. 단 5분이면 충분해요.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 아치를 누르고 원을 그리듯 마사지한 다음 발 뒤꿈치와 발가락을 부드럽게 주물러 주세요. 다음 식사 후에는 몸이 덜 무겁고 더 가벼워지고 활력이 넘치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. 그러니 식사 후에 발의 작은 감사를 표현해 보는 건 어떠세요? 온몸이 고마워할 겁니다. 오늘 밤에 당장 시도해보고 싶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